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laughs> 오늘은 조금 늦었네요. 어, 오전 영상을 올렸더니 어, 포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포장 다 마무리하고 어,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오늘은 어, 요모조모 올려드릴게요. 요모조모 <laughs> 요것저것. 어, 애양분이죠. 십칠 점 오, 십팔은 살짝 안되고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키가 큰 반면에 어, 이 아이는 입구가 넓네요. 십구. 그 다음에 키는 십팔 되는 아이입니다. 풍경하죠? 요렇게 어, 생긴 아이. 롱분이라 식재하기 아주 입구도 넓어서 편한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는 오늘 가격 할인으로 갑니다. 두 개 요렇게 세트해서 택비 포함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어, 살짝 어, 동그란 아이죠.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십팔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어, 십칠, 열여덟 되는 아이. 내경 사이즈로 재드렸으니까 어, 넓이는 조금 더 하겠죠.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그냥 식재해서 어, 다이, 그 뭐예요, 킵장 다이 위에 딱 앉혀 놓으면 그냥 눈이 싱그러운, 어, 그냥 이렇게 산 위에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도 세트 택비 포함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요렇게 어, 세 세트 남았어요. 작은 아이는 세 세트, 작은 아이도 아니죠. 사이즈가 원체 좋으니까 십칠, 십구 되는 아이, 어, 십육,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하나는 동글동글하고 하나는 갸름한 그런 느낌의 아이죠. 요렇게 세트, 이 아이도 택비 포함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어, 이 아이는 낱개로 갑니다. 이 아이가 사 번, 그리고 이 아이가 오 번. 사이즈 정말 큰 대품입니다. 어, 이십, 그 다음에 키는 이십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십일, 그리고 키는 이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큼지막한 아이들 식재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화사하죠. 어, 그냥 이렇게 매일 애양분 올릴 때마다 느끼는 건데 가격대 진짜 착하게 잘 나오는 아이들 중에 또 하나입니다. 사이즈에 비해. 그리고 물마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진짜 애양분은 물마름 하나만큼은 어, 끝내줍니다. 이 아이도 택비 포함 사 번 사만 오천 원, 오 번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가 육 번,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칠 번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사이즈는 이십일, 그 다음에 키는 이십육, 이 아이도 이십일, 키도 이 아이가 살짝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찍네요. <laughs> 삼 밀리미터 정도 찍은 아이. 이 아이도 낱개로 낮게 육 번 사만 오천 원 택배 포함입니다. 칠 번도 사만 오천 원 택배 포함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하나씩밖에 포장이 안 돼요. 하나씩밖에 포장이 안 돼서 두 개씩은, 어, 무리예요. 가다 깨질 위험이 있어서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한 개씩 포장해서 보내드리는 거라 택배 포함 사만 오천 원씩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낱개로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가 팔 번. 아이고, 붙기 싫은가 봐요. 그리고 이 아이가 구 번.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십, 이십, 칠 점 오, 이십팔. 어, 키는 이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넓은 것 같은데요. 이십칠 점 오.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대품이죠. <laughs> 요런 아이 요런 가격에 만나기 쉽지 않아요. 오늘 이 아이도 택배 포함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나 저거 필요했었는데 하시는 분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롱분입니다. 아, 이 아이가 있는지 몰랐어요. 저 뒤에 있네요. 좋은 공방권 십만 원짜리죠. 열여덟, 그 다음에 키는 어, 십, 이십, 이십일 점 오, 이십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해바라기가 가운데 딱 한 있는 아이예요. 다리 부분에 십만 원이라고 표시, 표시를 해 놓으셨어요. <laughs> 어, 이 아이 오늘 오만 원에 나갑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흑거짓분이죠. 아, 요 아이를 누가 찾으셨는데 요 아이가 하나가 짱 박혀 있더라고요. 근데 어, <laughs> 누가 찾으셨는지 문자가 요즘 하도 많으니까 봉봉이가 찾지를 못하겠어요. 십칠, 그 다음에 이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칠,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딱 두 아이 있습니다. 개당 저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할인이 안 되는 아이죠. 짝짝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는 세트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흑고지분입니다. 어, 십사, 그 다음에 십구 점 이십은 살짝 안 되고 십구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현재 이렇게 딱 두 개만 있습니다. 두 개만 딱 남은 아이. 어, 이 아이는 오늘 택배 포함 삼만 사천 원에 어, 올려드립니다. 딴 거랑 세트 하셔도, 어, 따로 포장을 해야 돼서 택배는 붙어갑니다. 삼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 하나, 요 아이 하나, 그리고 요 아이가 한 개 있고 요 아이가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드립니다. 십오, 십구 되는 아이 사이즈 괜찮죠? 요 아이도 십사, 그 다음에 열여덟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이십 되는 아이.
어, 십오 점 오, 그 다음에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 네 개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laughs> 요 아이가 한 개 있어요. 요 아이도 한 개 있고 요 아이도 한 개 있습니다. 요 아이 한 개가 삼만 사천 원짜리였었죠. 십구, 그 다음에 키는, 어, 열여덟이 안 되고 십칠 점 오, 요 아이도 십육, 그 다음에 십오 되는 아이, 요 아이도 열아홉, 키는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세 점 있습니다. <laughs> 요 아이도 세트 구성, 어, 오만 원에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사, 그리고, 어, 이십이 살짝 넘지요. 그리고 이 아이도 십삼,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흑고집 주물럭분입니다. 흑고집 주물럭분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는 정품이에요. 근데 요 아이가 봉봉이가 진열하다가 여기를, 어, 고리를 이렇게 뭐라 떨어져 나갔었었는데 언니가 깔끔하게 붙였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붙여 놓으면, 어, 접착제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표시도 안 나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이렇게 봐야 되나요? 어떻게 봐야 되나요? 이렇게 볼까요? 요렇게 요 아이도 세트, 요 아이는, 어, 세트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깜, 깜깜해졌어요. 그래서 빨리 가야 돼서. 십칠, 그 다음에 폭은, 어, 십사, 키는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이 <coughs> 이거 이만 사천 원 맞나요? 이만 사천 원. 제가 붙였으니까 맞겠죠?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이죠. 이 아이는 오늘 세 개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어, 요 세트 나가면 나머지는, 어, 제가 세팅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그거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 오만 원에 올려드리면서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어, 내일은 오전 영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 혼자 포장을 하다 보니까 조금 벅차기는 하는데, 어, 힘들어요. 사실 혼자서 포장한다는 게. 어, 언니가 지금 조금 아파요. 아파가지고, 어, 혼자서 포장을 하는데 아마 내일까지 혼자 포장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 내일 상황 봐서 영상 올려드릴 수 있으면 짧게 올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어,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